안녕하세요. K티처의 즐거운 생활을 운영하고 있는 KT입니다. 오늘은 제가 1년 동안 기다리던 국립휴양림 성수기 추첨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기준으로 6월 17일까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왕 성수기에 가는 거 오션뷰 휴양림을 찾아서 가려고 했는데요. 저희 집에서 가까운 신시도 자연휴양림과 변산 자연휴양림을 어느 방이 인기가 있는지 한번 실태를 파악해 볼게요. 숲나들이라는 자연휴양림 예약 사이트에 들어가서 성수기 추첨 링크를 찾으시고 날짜를 찾으면 이제 검색할 수가 있거든요. 휴양림은 숲속의 집, 그리고 휴양관, 연립동 이 정도로 보통 나뉘었고, 화면 보시면 이제 원하는 날짜에 숲속의 집 단독이에요. 몇 명이 예약을 했고 신청을 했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숫자가 45명까지 있네요. 숲속의 집 다 끝나면은 이제 휴양관에 1층, 2층, 3층까지 있던가요? 이렇게 예약을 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신시도 자연휴양림 먼저 들어왔거든요. 가장 인기가 있는 방 보이시나요? 33명이 예약한 하현딸 101호가 휴양관 중에서는 제일 인기가 좋은데, 보니까 인원이 많이 들어갈 수 있고 다락방이 있더라고요. 오션뷰는 사진을 일부러 못생기게 찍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릴까봐. 다락방 보시면 바다가 굉장히 멋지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갔었던 하현딸 203호 보시면 뷰는 훌륭해요. 와이파이가 안 되는 게 단점이었고, 그리고 숲속의 집은 너무 인기가 많으니까 휴양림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변산 자연휴양림을 한번 알아볼게요. 저는 이번에 여기를 가려고 하는데요. 여기가 새로 생긴 바다향기라는 방이 있는데 거기가 아주 인기가 좋더라고요. 그냥 휴양관 B동은 제일 인기가 없어서 한두 명 정도 신청이 돼 있는데, 연립동도 그렇고요. 연립동 이름 엄청 웃기죠. 숲속의 집 보시면 11명, 17명 요런 곳이 바다가 좀 잘 보이는, 제일 바깥쪽에 있는 휴양림이 바다가 잘 보여요. 지도 보시면 위도항, 저기가 아주 인기가 좋고요. 나머지는 비슷한데 경쟁이 너무 심해서 전 도전을 못할 것 같습니다. 격포항 같은 거 이렇게 눌러보셔도 오션뷰는 자세히 사진을 안 찍어놨어요. 그래서 홈페이지 블로그 같은 걸로 개별적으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언제 갈 수 있을지. 바다 향기 한번 볼까요? 오, 보이시나요? 뷰랑 건물이랑 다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을 것 같고 가격도 13만 4천 원으로 그 중에는 비싼데 경쟁이 심해서 가격보다는 근데 조금 인기 덜한 바다향기 6호 같은 건 나무로 좀 가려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5호도 보시면 오, 멋져요. 비수기 때 휴가 내서 가보고 싶어요. 제가 노리는 건 0명 신청한 그런 건데 여기가 인기 많은 위도항이고요. 사진은 다 똑같아요. 위도항이 제일 잘 보이는데 바다 사진을 넣어놓지 않았더라고요. 1층이, 휴양관은 1층이 더 인기가 없고 1층 바다가 어느 정도, 근데 저것도 그림이 다 똑같아요. 개별적으로 찾아봐야 되는데 1층보다는 2층이 좀 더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단점은 옆방에 시끄러운 사람들이 오면은 좀 시끄럽다는 거, 층간소음이 심하다고 해요. 0명인 모여도 한번 볼게요. 저거 보세요. 나무 바다 사진은 똑같아요. 개별적으로 찾아보니까 바다가 보이긴 해요. 주차장도 보이고 하긴 한데 그 다음 또 0명인 송포도 2층 여기 보면은 배치도가 있는데 배치도 보시면 모여도가 좀 더 가장자리고 송포도가 좀 더 안쪽이고요. 중조도도 있는데 얘는 블로그 리뷰로 봤을 때는 셋 중엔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한 명 신청했는데 제가 같이 도전할지 아니면 0명 자리 도전할지 아직 시간이 5일 정도 남아있어서 제가 이 영상을 올리면 저도 이제 경쟁을 당하게 되겠죠? 여긴 왜 인기가 없는지 잘 모르겠어요. 주차나 그런 게 좀 불편하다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이름이 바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올해 아니더라도 내년에 한번 잘 노려보세요. 저도 작년에 성수기 추첨 기간이 끝난 걸 알고 1년 동안 기다렸거든요. 제가 전해드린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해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